그냥 누르는 게 아니라 잡아 끌어서 눌러서 검사하고 나면 이제 충격을 먹고 나오는 거예요. 그거 안 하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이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그제서야 뭐 처음 알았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안녕하세요. 유방외과 전문의 안젤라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하는 검사가 맘모그램, 유방 촬영술이 있고요. 위아래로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눌러 찍고, 이제 유방 초음파가 있고, 씨티와 엠알아이, 그다음에 요즘에는 쓰리디 맘모그램이 있어요. 이렇게 한번 하는 사이에 씨티처럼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쭉쭉쭉쭉 위아래로 다 영상을 찍는 거예요. 성형외과에는 <laughs> 힘들고 대학병원들에 많이 있습니다. 네. 초음파는 덩어리지거나 결이 있거나 이런 건 이제 보일 수 있는데, 소금 뿌려진 것처럼 미세한 석회화라고 해서 칼슘 침착된 것들은 기본 검사, 이 맘모그램, 유방 촬영술에만 보여요. 유방 검진을 한다 그러면은 기본 검사와 유방 초음파 두 가지를 다 해야 좀, 아, 좀 했구나 안심을 할 수가 있어요. 성형외과 병원에 맘모그램을 갖고 계신 병원들이 거의 없어요. 아, 저희 병원 이제 가슴 특화 수술도 하다 보니까 유방외과 진료와 성형외과 진료를 신경 써서 하고 있는데, 저희가 초음파만 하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들이 생겨요. 어, 뭐가 발견돼야 하는데 발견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유방 촬영술과 유방 초음파 이 두 가지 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유선 조직이 너무 이제 쫀쫀하다 보니까 누르면 누를수록 아플 수 있어요. 그냥 이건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른데, 많이 압박할수록 이 영상이 촬영되면서 쏘아지는 방사선 양이 줄어요. 그래서 아주 잠깐 영 점 일 초 사이에 방사선을 찍, 만약에 너무 이렇게 헐겁게 해놓고 하면은 영상이 그림이 안 나오니까 방사선이 계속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기본 검사는 최대한 압박을 해서 잠깐 이렇게 하고, 예전에는 어, 이거 찍는 것 자체도 이제 수동으로 이제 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그냥 누르는 게 아니라 잡아 끌어서 <laughs> 눌러서 이러다 보니까 검사하고 나면 이제 충격을 먹고 나오는 거예요. 너무 치욕스러워요, 뭐 수치스러워요 이러시면서 나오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 기억 때문에 뭐 다시는 안 하겠다, 그거 안 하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요즘에는 디지털화 돼서 어느 정도 압박 이후에 이제 기-, 기계가 계산을 해서 영상을 또 이제 찍어주기 때문에 예전에 비하면은 많이 나아졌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압박은 필요해요. 보형물 터지는 얘기, 아, 그거는 요즘에는 그런 게 되게 드물어요. 예전에는 이게 또 압박을 또 있는 대로 다 하고 하다 보니까 자세 잘못 잡히면은 보형물이 이렇게 비틀려서 찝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케이스가. 근데 요즘에는 정말 단순 압박으로 보형물 터지는 경우는 없고, 오히려 터진지 모르고 지내다 검사하다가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보형물의 이 탄성도를 테스트하는, 어, 유튜브 동영상 꽤 있더라고요. 이렇게 막 눌러보기도 하고 막 이렇게 늘려보기도 하고 어디 던져놓고 이렇게 밟고 지나가는 것도 해보고 판자 놓고 뭐 그 위에서 뛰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 탄성도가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서 이제 파손이 어느 힘에 파손되는지 이런 거 이제 보여주는 거 있는데, 정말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하면. 음, 음.
요거 이제 자세 잡을 때 보형물을 최대한 뒤로 밀고 유선 조직은 조금 더 앞으로 하고, 예전에는 보형물 이제 위치가 근육 아래든 유선 조직 아래든 유선 조직과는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고 요걸 조금 더 내리고 판을 내리고 조금 누르고 내리고 하다 보면은 보형물이 뒤로 밀려요. 그래서 최대한 밀어서 이제 찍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그래서 찍고 나면은 보형물이 사진에 하나도 안 보이는 사진도 있고요. 어떻게 자리를 잡아도 보형물이 요만큼씩 걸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구나. 오히려 무서워서 본인이 안 하겠다고 하는 거지 의학적으로나 기계나 너무 좋아져서 안 할 이유는 전혀 없고, 오히려 안 하면은 뭐 안 아프고 좋네 하고 지나가는 사이에 어, 암을 놓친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냥 일반 기계로 다 가능해요. 네, 그래서 수술하신 분이나 안 하신 분이나 검사 다 똑같이 할 수 있다. 요거를 알려드리는데 대부분은 나는 수술했으니까 못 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그거는 제가 어, 진료하는 중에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하고, 아, 그제서야 뭐 처음 알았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시더라고요. 지난 이삼십 년 데이터를 모아봤을 때 가슴 확대 수술 하신 분들이 검진을 놓쳐서 안 하거나 어쨌거나 피하거나 하다 보니까 유방암 진단율이 좀 늦어지더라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논문 읽고 나니까 좀 더 단호하게 나이대가 딱 사십이 넘어간다 하는 그때부터는 우리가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그냥 계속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나라에서 이 년에 한 번씩 검사해준다고 할 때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가서 해주는 게 어, 나를 위한 길이구나. <laughs> 예, 그렇게. 그리고 또 보형물이 있다고 해서 검사를 못 하는구나 이렇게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또 오히려 보형물이 있으니까 안 해야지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보형물이 있으니까 더 건강하게 예쁘게 지내기 위해서 건강검진은 놓치지 않고 유방 촬영술 꼭 하시길 바랍니다.